28번 첫째 항이 6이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시킨다. S50을 구하라 했습니다. 첫째 항은 6이고 0 이상이면 그 다음 항은 3씩을 빼라고 그랬습니다. 둘째 항 3, 3에서 3 빼면 또 0. 0은 여전히 0 이상이므로 3을 빼주면 마이너스 3. 음수일 경우에는 9를 더하라고 그랬으니까 6. 다시 3을 빼주면 3, 3을 빼주면 0. 또 3을 빼주면 마이너스 3. 음수일 경우엔 9를 더해주니까 6. 이런 식으로 4를 주기로 이런 식으로 반복되네요. 첫째 항부터 4항까지 합은 6입니다. 50항까지 합을 구하라고 그랬는데 첫째 항부터 4항까지 합은 6이고 5항부터 8항까지 합도 6이고 해서 A에 48까지도 48이 4의 배수니까 여기는 45 해서 이 값도 6이겠죠. 거기에 A49, A에 50까지 더해주면 되는데 6이 지금 몇 개 있냐면 4개씩 12묶음이 있습니다. 따라서 6 곱하기 12에다가 49는 첫째 항이랑 똑같겠죠. A50은 둘째 항이랑 똑같겠죠. 6 더하기 3, 즉 9를 더해주면 72 더하기 9, 81. 답은 2번입니다. 29번 첫째 항 둘째 A1, B1이 둘 다 2일 때 두 수열 AN, BN에 대하여 모든 자연수 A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때, 즉 수열 AN은 공비가 2인 등비 수열, 수열 BN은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입니다. 이때 2의 BN제곱 분의 AN제곱, AN은 첫째 항 2, 공차도 2, 따라서 2n이죠. 2n. BN은 AN은 등비 수열이죠. 네, AN은 등비 수열이니까 2의 n제곱, BN이 2n이죠. 그러면 2의 2n제곱, 2의 n제곱, 이 값이 1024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0제곱입니다. 좌변은 2의 마이너스 n제곱이고, 자, 밑이 1보다 크니까 지수만 비교해주면 되겠죠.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한 채로. 따라서 n은 10 미만, 자연수 n의 최대값은 9입니다. 30번 모든 항이 자연수인 수열 an에 대하여 둘째 항은 5가 아니고 7항과 8항은 각각 8이다. 이때 수열 ANBN에 대하여 AEN 플러스 2 빼기 AN은 P고 A의 홀수 번째 항들은 등비 수열을, 짝수 번째 항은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얘기죠. 따라서 A1, A2, A3, A4, A5, A6, A7, A8.
여기가 둘 다 8이라 그랬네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 A5와 A6만 구할 수 있으면 규칙을 알고 있으니까 모든 항을 다 알 수 있겠죠. A7과 A8이 8이라는 사실을 이용하려면 여기 주어진 식에다가 n에다가 3을 대입해 볼까요? n3을 대입해 보면 얘는 A8 빼기 A6은 A5 분의 A7, 이게 P입니다. 자연수죠. A8은 8이라고 그랬고 A7도 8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A5는 8의 약수가 돼야 됩니다. A5가 8의 약수란 얘기는 1 아니면 2, 4, 8이란 얘기죠. A5가 1, 2, 4, 8. 1일 때는 이 값이 8이니까 A6은 0이 되는데 모든 항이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이 경우는 안 되겠죠. A5가 2라는 경우는 이 경우가 4니까 A6은 4. 이 경우는 가능하네요. A5가 만약에 4라면 우변이 2니까 A6은 6. 만약에 A5가 8이면 우변이 1이니까 A6은 7. 이런 식으로. 이때 짝수 번째 항은 등차 수열 이룬다고 그랬습니다. 만약에 여덟 번째 항이 8이고 지금 1, 0은 안 되니까 만약에 여섯 번째 항이 4라면 등차 수열이니까 8, 4, 4씩을 빼주니까 여기 0 그리고 마이너스 4 이런 식으로 돼야겠죠. 공차가 일정해야 되니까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이 경우 안 되겠습니다. 분명히 음수죠. 만약에 여섯 번째 항이 6이면은 8, 6 여기가 4, 2 이런 식으로 돼야겠네요. 이 경우는 지금 가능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8, 만약에 7이면 8, 7이면 1씩을 빼주는 거니까 여기가 6, 5가 돼야 되는데 A2는 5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5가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이 경우 안 되겠죠. 따라서 될 수 있는 경우는 이 경우밖에 없습니다. 이 경우밖에 없네요. 그러면 공차가 2니까 P가 2란 얘기죠. P가 2. P가 2란 얘기인데 그러면 홀수 번째 항들의 공비가 2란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가 8이면 여기가 4가 맞고 그 다음에 2, 또 2를 나누면 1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1, 2, 2, 4, 4, 6, 8, 8 이렇게 되겠네요. 첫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이것들을 다 더해주면 되겠네요. 이것들을 다 더해주면 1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6, 10, 19. 예, 답은 3번입니다.